최근에 따뜻해진 지구촌 날씨로 한반도의 작물 지도가 많이 바뀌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전 같으면 엄두도 내지 못할 광경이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따뜻한 남쪽 지방에서 주로 재배되던 열대과일 백향과가 이제는 북쪽에서도 재배가 되고 있고요. 또 향긋한 커피나무를 국내에서도 키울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한반도의 달라진 작물 재배 풍경, 세상 발견 유레카에 담았습니다.
한반도의 작물 지도가 달라진다.
꽃이 필 때 꽃 향기도 좋았고 과를 저 시식을 해봤을 때 좀 여러 가지 맛이 나오는데.
원산지 같은 경우보다도 훨씬 더 온도 편차가 커서 콩의 품질이나 이런 것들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한반도에 정착 중인 다양한 열대 작물, 그 매력 속으로 다 함께 고고고! 또 다른 독특한 아열대 작물을 찾아온 곳은 충북 음성. 보기에는 평범한 비닐하우스인데 이곳에서 만난 아열대 작물은?
아, 요거는 아라비카 종의 그 커피나무입니다. 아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커피나무인데 저희가 어, 온실, 겨울에는 온실에서 키우고 여름에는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는 방법으로 저희가 대량 생산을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농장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충북 음성에 커피나무가 상륙했다. 커피가 재배되는 지역을 커피벨트라 부르는데 적도를 중심으로 북위 이십오 도, 남위 이십오 도 사이의 열대, 아열대 지역. 국내에서 커피는 보편적인 음료지만 작물로 만나기에는 어렵다.
겨울이 문제였었는데 요즘은 이제 시설 하우스나 이런 것들이 워낙 시설이 잘 돼 있어서 거기서 영상 십 도 이하로만 떨어지지만 않는다고 하면 아열대 지방에서 생산되는 커피랑 견주어 봐도 전혀 손색이 없는 품, 그 품질의 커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점점 따뜻해지는 한반도. 여름이 아열대 기후에 가까워지면서 아열대 작물도 점차 다양화하고 있다는 사실. 관상용으로 커피나무를 키우기도 하지만 커피 생산하는 곳은 찾아보기 힘들다고.
그 원산지 커피 투어를 우연한 기회에 가게 되었는데 그쪽에서 가보니까 그 대량으로 다 생산되는 커피가 굉장히 그 체험 활동이나 이런 거하고 같이 연계가 돼서 어 굉장히 잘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 한국에다가 그런, 그런 커피 농장을 하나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아열대 기후에서 자라는 커피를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 재배하기란 쉽지 않았는데
아열대 식물인 경우는 겨울이 제일 문제죠. 그래서 어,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겨울에 그 영상 팔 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그 냉해를 입기 때문에 그거 유지해 주는 게 사실은 좀 쉽지 않았고,
팔 년여의 노력 끝에 커피나무를 대량 재배하는데 성공! 특히 이곳에서는 커피 삼 대 원종을 모두 만날 수 있다고.
현재 저희가 이제 키우고 있는 거는 아라비카 종과 그 다음에 리베리카, 그 다음에 로부스타, 이렇게 그 커피 삼 대 원종은 다 보유하고 있는데, 아라비카를 제외한 로부스타하고 리베리카는 교육용으로다가만 몇 그루 정도 키우고 있고, 전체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아라비카 종입니다.
이제 음성에서 자란 커피나무에서 수확도 가능하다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로컬푸드 커피를 만날 수 있는 시대가 머지않았다.
국내 같은 경우도 그 여름에도 밤에 하고 낮에 온도 편차가 큰데다 겨울 같은 경우는 그 영하로 다 내려가는 날씨이기 때문에 그 지금 현대 그, 그 원산지 같은 경우보다도 훨씬 더 온도 편차가 커서 콩의 품질이나 이런 것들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열대 지역에서도 일교차가 큰 고지대에서 자라는 커피. 온도 유지만 잘하면 국내에서도 품질 좋은 커피를 만날 수가 있다고.
우리나라에서 나는 원두가 있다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 그렇게 해서 또 커피를 내어서 먹는다는 게 좀 되게 많이 신기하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음성에서 나온 커피라 특히 고소함이 더하고 바디감이 굉장히 풍부하고 달콤함도 있고, 예, 너무 맛있어요.
한국산 커피를 만나게 된 시대. 앞으로 사람들이 좀 더 커피를 가까이 느낄 수 있도록 더 많은 것을 준비 중이라는데.
지역 지자체나 지역 농민들하고 연계를 해서 생산량을 좀 확대해 나가는 것이 그 목표고요. 그 생산량이 확대가 되면 판로나 품질에 대한 퀄리티 이런 것들을 검증을 받아서 대외적으로 음성커피에 대한 우수성을 좀 알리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따뜻해지는 날씨, 뜨거워지는 작물. 지금 한반도는 열대작물 춘추 전국시대. 사람들의 입맛을 노리는 열대작물, 새롭게 즐겨보시라.